자, 오늘 5월 28일 금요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어제 코스피 캔들이 양호하게 마감하고 코스닥도 황금선을 회복하자 오늘 증시 분위기 좋게 마감했습니다. 지금은 황금선 위에 오버나이트이 가능한 시장으로 마음에 드는 종목이 있다면 종가나 시간의 거래 분위기 보고 들어가서 장 초반에 치고 올라올 때 바로 수익을 챙기는 매매 정도까지는 가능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 주식을 오래 들고 갈 목적으로 접근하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언제라도 마음먹으면 끌어내릴 수 있다는 생각에 장 초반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오버나이트 정도까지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건 황금선 회복과 예쁜 캔들이 뜨는 것을 기다리는 것인데, 마침 코스피를 보면 좀 예쁜 캔들과 황금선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동안 빠지지 않고 다시 올라오는 것인데, 이럴 경우에 다시 황금선 밑으로 내려가면서 상승에 실패한다 하더라도 지금 당분간은 투자 심리가 좋아져서 이 매수가 몰리는 틈을 잘 이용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크게 늘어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위축이 되어서 처음에 제가 500만원 굴릴 때를 생각하면서 분위기에 따라서 무작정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 자리는 진짜 확실한 자리다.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리다. 제 경험상 바로 치고 올라가는 자리라 확실하게 판단이 들 때만 진입을 하고 있으며 그냥 빠르게 수익을 챙기는 매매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위험한 게 어떤 종목이 마음에 든다고 사놓고 아, 올라가겠지, 올라갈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아, 여기서 이거 뚫어주면 정말 높은 확률로 반응이 나오겠구나, 확실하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구나, 이런 확신이 들 때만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거나 그냥 기대감 가지고 들어갔다가 윗골이 진짜 이렇게 잔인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무작정 뭐 상한가 갈 거야, VI가 옵티시스가 VI가 걸리고 상한가 갔으니 선익 시스템도 상한가 갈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고 내 경험상 매우 높은 확률로 지금 당장 반응이 나와서 내 계좌 플러스 찍히고 시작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시장이 갑자기 괜찮아진다고 매매 횟수를 늘리거나 뭐 아무 종목이나 매매하다가는 여전히 지금 투자 심리가 위축된 시장에서 크게 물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올랐긴 했지만 내가 가진 주식은 뭐 아무 변동이 없거나 오히려 내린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급 보시면 최근 들어서 투신이랑 연기금 쪽에서 코스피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서 금융투자는 별로 신뢰가 가지 않지만 이 투신이랑 연기금이 꾸준한 매수와 함께 다시 외국인의 순매수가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최근에 들어온 이 금융투자 물량 나가면서 외국인이 전부 받아 먹으면서 끌어올린다면 고점 돌파하는 그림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중요한 것은 좀 양호하게 마감을 해서 오버나이트에서 월요일 오전까지는 수익 챙기는 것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요즘에 종목 선정을 할 때 그 전날에 분류해놨던 종목들 오전에 반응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나올 때만 공략하고 그 뒤에는 변동성 완화 장치랑 그리고 거래대금 가끔씩 체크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이 거래대금이 신규주 쪽에서만 나오다가 오늘은 오랜만에 일반 종목에 거래대금이 좀 크게 몰렸습니다. 삼성제약이란 종목인데 이게 VI가 처음 걸리더니 그전 고점 뚫어주고 순식간에 치고 올라섰습니다. 저도 당연히 만원 호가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을 했으며 호가 단위가 변하고 그전 고점을 뚫어주는 차트, 저는 웬만하면 이런 종목들은 전부 다 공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9,900원에서 만원으로 가는 종목, 그리고 4,900원에서 5,000원 가는 종목, 또 49,000원에서 5만원 가는 종목, 이런 종목들은 그 전에 일봉 차트가 전 고점 돌파 차트라면 그 뒤에도 시세가 나올 수가 있어서 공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좀 흘러내렸을 때 종가나 시간의 거래 보고 한 9,500원쯤에 들어가는 계획을 세웠는데 또 그새를 못 참고 수직으로 올려서 상한가에서 마감했습니다. 뭐 기껏 해야지 VI 걸리고 한 10,400원 근처에서 마감을 하나 싶더니 그새를 못 참고 그냥 수직으로 올라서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었어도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집중돼서 그런지 아니면은 지금 돈이 몰리는 종목을 찾으려고 전부 다 대기를 하고 있는지 돈이 몰렸다 하면은 그냥 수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종목 선정을 하고 있으며 그리고 신고가가 나오는 것들, 특히 VI가 걸렸을 때 신고가가 나오는 종목들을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주의를 해야 될 것은 최근에 시세가 좀 많이 나온 것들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스펙주도 오늘도 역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이런 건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뭐 올라갈 때도 시원하게 올라가지만 내려올 때도 고점에 누군가는 물리기 때문에 잘못 물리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빨리 팔고 나오긴 했지만 저도 정말 아쉽긴 하지만 이거 올린 주가 밑에서 올렸던 물량 받아주는 사람은 그냥 순진한 개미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미 이렇게 상한가 몇 방씩 한 종목들은 아예 관심 종목에 등록도 안 하는 게 내 계좌를 오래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기업 분할 이런 것들이 많은데 어제는 LG, 오늘은 에코프로, HN 오늘 점상 같습니다. 그냥 거래도 되지 않고 그대로 올라서 마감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이슈가 있는 남양유업, 제가 상따 체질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지는 못했는데 오늘 하루 종일 거래도 거의 없이 마무리했습니다. 에코프로 HN 지금 거래량 없이 상한가에 마감을 했는데 다음 주에서 어떻게 될지 가장 궁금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당연히 엄청난 거래대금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며 첫날부터 기관 투자자가 쌍끌이 매수로 쓸어 담았습니다. 종목 선정은 정말 간단한 게 장 시작 전에는 예상 체결량을 보면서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동시호가에 변동이 있고 얼마나 상승하고 거래대금이 얼마나 몰리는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그리고 장중에는 가끔씩 거래대금 상위 그리고 변동성 완화장치, 이 거래대금 상위가 예전에는 좀 우선순위였지만 지금 우선순위는 VI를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삼성제약이든 뭐든 간에 올라오면은 여기 다 잡히기 때문에, 그리고 편하게 알람까지 뜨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으며, 주의를 해야 될 것은 너무 많이 오른 것들 제외하고 차트 이상한 것들 제외하고 거래대금이 좀 엄청나게 많이 몰리는 종목과 그 전에 좀 강했던 것들, 신고가 그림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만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에코프로 인적 분할 지켜보다가 원래 어제 HMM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초반에 눌릴 때 5만원 깨버릴 때 매수하려고 어제 자기 전에 정말 많이 생각을 했는데, 하필이면 오늘 좀 남양유업이라든지 에코프로라든지 여러가지 종목들이 겹쳐가지고 여기서 확실하게 5만원에 살 기회를 주었는데도 접근을 못했습니다. 기회 주고서 단 한 방에 이 무거운 게 2% 변동이 나왔습니다.
트레이딩을 하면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구간, 좀 높은 확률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을 잘 발라 먹는 게 중요합니다. 돈 벌 궁리만 하다 보면 이런 자리들이 몇 개씩 보이는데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조금이라도 나온다 싶으면은 이런 거에서 누적 수익을 쌓아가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당장 제가 하는 말이 무엇인지 잘 모르시겠지만 이런 상황들은 꾸준한 경험, 오랜 경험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코스피 황금선을 회복했으니까 당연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체크해 봐야 됩니다. 이 상위 종목들에서 어떤 종목들이 추세가 괜찮아졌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아직입니다. 아직까지 황금선 아래에 있으며 이게 아래에 있다면 언제라도 기관의 폭탄 매도가 나오면서 끌어내릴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일단 삼성전자는 추세가 회복되지 않았으며 좀 괜찮아 보이는 것들, 카카오 올라와서 오늘 외국인 매도와 함께 잠깐 내려갔지만 이 양봉을 전부 다 잡아먹는 게 아니라면 이 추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표적인 수급주인 현대차, 기아차, 이거는 수급 보고서 들어가봤자 보시다시피 먹을 자리가 없습니다. 비싼 거래세까지 내면서 아무리 수급이 집중됐다 하더라도 이미 내가 봤을 때가 여기서 본 게 아니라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가 여기서부터 봤을 것이기 때문에 다음에도 이런 초대형주가 올라온다면 먹을 자리를 만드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이 먹을 자리가 생기려면 조단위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져야지 그때 먹을 자리를 생각해 볼 수 있으며, 자, 추세 봤을 때 현대차 수급 괜찮게 오늘 마감을 했지만 오늘 양봉 하나만으로 추세가 엄청 좋아졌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양봉 한번 나왔으면은 한 일주일 동안 관찰을 한 다음에 주가가 빠지지 않는지 체크하고서 빠지지 않는다면, 그리고 수급까지 꾸준하게 들어온다면 그때 좋은 추세로 판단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보면은 셀트리온 삼형제는 도저히 자신이 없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 그리고 상위 종목 에코프로, 비엠, 카카오게임즈. 일단은 지금 중요한 게 저번까지는 어디가 바닥인지 몰랐는데 일단 일시적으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황금선에 걸쳤습니다. 이게 끝까지 올라간다는 신호는 아니겠지만 일단 단기 하락들은 다 멈춘 상태이고, 그리고 코스닥이 다시 황금선 회복한 상태, 회복한 상태에서 또 1000포인트 넘어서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 많은 종목들이 다시 올라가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그동안 매맞을 거 다 맞은 상태이기 때문에 코스닥에서 좀 진정이 된 종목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뭐 확실하게 매수하고 싶은 종목 이런 건 없지만 지수 전체를 생각했을 때 오버나이트이 가능한 시장을 만들어주는 것 자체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